하나님 앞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예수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. 이번 주 수요일 오후 일곱 시에 본당에서 교회협의회 주관 성탄 연합 예배가 있습니다. 본교회 연합 찬양대가 헌신합니다. 십이월 이십이일 성탄주일 이 부 예배는 교육부 연합 예배로 드립니다. 십이월 이십육일부터 이십칠일까지 본교회에서 중고등부 겨울 수련회가 있습니다. 십이월 이십칠일부터 이십팔일까지 교회에서 얌 sleepover가 있습니다. 진행 중인 카톡 성경 통독은 이월 사일까지 진행됩니다. 십이월 이십이일 이 부 예배 시 입교 및 세례식이 있습니다. 또한 오늘 오후 한 시에 세례 교육이, 십이월 십오일에 세례 문답이 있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달력을 배부합니다. 여전도회 회장님들은 사무실에서 수령하셔서 각 가정당 한 부씩 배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이 부 예배 후 본당에서 안수집사회 총회가 있습니다. 십이월 십사일 오전 열 시에 신임전도회 임원회의가 있습니다. 십이월 십오일 이 부 예배 후에 예산 및 결산을 위한 공동의회가 있습니다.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충만한 예배 되십시오.